안녕하세요, 윤서입니다. 오늘은 추천 앱 디자인 키보드예요. 저번에 깔다가 지웠어요. 실수. 그래서 오늘 깔려고 해요. 들어가면은 뭐가 있어? 모카 체험판이 여기 왜 있음? 배달의 만족이랑 모비즌, 네이버, 초등. 이거 액괴인데 아니 기상 말고 액괴거든요. 요거 저 친구가 유튜브로 찍었던 거 액괴예요. 디자인 키보드. 저는 이거 사용하는 거 아니죠. 디자인 키보드 선택하기 해서, 에이, 빨리 지나. 이렇게 디자인 키보드 확인 눌러주고 확인하면은 디자인 키보드로 해주고 이쪽에서 선택을 할 수 있어요. 아니, ABC 말고 이걸로 할게요. 다음 사용 다 눌러주시고요. 디자인에서 이날로 피카피 이거 하겠습니다. 전 타타투 이거 지우는 거네. 이날로 피카피 완료. 종료 해주면은 여기 키보드에서 짜잔, 안녕. 이게 지우개 써는 이거는 완료. 저 펜은 왜 나와? 쳇. 이런 것도 할 수 있거든요. 그림 같은 거 그릴 수도 있고, 여기 보면은 이런 것도 나와요. 뭐야, 와. 그치, 글자랑 100가지. 그리고 저는 디자인 키보드 가서 삼성으로 바꾸고 올게요. 이거는 가끔 필요. 아니, 이마! 파일들이 다 복잡해져요. 여기서 저는 배경 디자인에서 어드벤처 컬러. 저는 당연히 핑크 색깔이죠. 아니야, 나 핑크색 안 할래. 취소. 컬러 말고 이날로 피카피니까 핑크 되면은 오, 신기하다, 신기해. 저는 여기서 그거 있는데 요거 이쁘다. 요걸로 해야지. 별. 완료. 근데 이거 키보드를 어떻게 바꾸죠? 삼성. 검색하나? 아시는 분들은 삼성, 삼성. 어떻게 했지? <clears throat> 아, 거기는? 여기서 가운데로 할게요. 오케이. 네, 디자인 키보드 눌려서 이거 좀 좋죠. 좋다. 진동은 0으로 하고 풀 강화. 저는 단모 누르고 퀴터다. 퀴터 괜찮네요. 아니, 다음 이러면 완료입니다. 이렇게 하면은 여기 예를 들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예를 쳤어요. 아니, 잘 안 되네. 이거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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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. 안녕하세요. 오! 되네요. 안녕하세요. 근데 클립보드가, 야, 클립보드. 저기요, 클립보드님? 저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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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, 클립보드는요? 클립보드는 안 나온다는 사실 알려드렸습니다. 아무튼 여기서 이만.